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300만원대에서 이제 볼 수 있는 중고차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500만원대에서 또 구매할 수 있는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들 이제 시세 한번 보도록 할 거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딜러 전산인 카매니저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한 부분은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요. 예, 그 부분 확인해 주시면 수도권 지역에서 중고차 구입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500만원대 차량을 볼 텐데요. 오늘 볼 차량들이 조금 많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역은 수도권 지역 전체로 보도록 할 거고요. 현대에서는 이제 아반떼 MD 차량이 있어요. 연식이 2010년도부터 13년도까지 출고가 됐기 때문에 이제 대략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도 아직 괜찮은 차량들이 많아요. 키로수도 짧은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 거고, 보통 이제 많이 구입하시는 등급이 뭐 럭셔리, 블루세이버, 프리미어, 탑, 그리고 밑에 스마트랑 뭐 에비뉴, 모던, 프리미엄, 이 정도쯤에서 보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는 짧으면 좋기 때문에 가능하면 한 10만 키로 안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400만원대에서도 있긴 한데 웬만하면 요 차량들은 사고가 있을 확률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보시면 500만원 초중반대 그리고 후반대까지에서도 보시면 충분히 10만 키로 안쪽으로 조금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구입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중에서 하나 찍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580만원이고요. 흰 색깔에 82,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이 연식 대비했을 때는 굉장히 키로수가 짧은 편이죠. 겉에 외관은 뭐 알고 계실 거고, 안에 내부도 이제 럭셔리이기 때문에 옵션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키도 돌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에 내비도 없죠. 그래서 전동접이식 사이드 미러라던가 이제 열선, 이제 그 정도 옵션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출퇴근하는 용도로 쓰기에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볼 차량은 이제 엑센트 신형이고요. 지난번에도 나왔었는데 디젤이었고 휘발유는 조금 더 비싸요. 지금 보시면 금액은 400만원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 500만원 초중반대 정도에서면 충분히 한 6에서 7만, 8만 킬로대까지도 볼 수 있는 차량들이고, 이제 500만원 후반대까지 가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550만원인데 은색깔에 49,000킬로 탄 차량도 있어요. 차는 부천에 있는데 색깔이 은색이긴 하지만 그래도 연식 대비했을 때 키로수가 굉장히 좋죠. 등급은 프리미어고요. 그래서 옵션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보시면 이제 안에 내비는 없고요. 키도 돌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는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기본적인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보셔야 될 게 성능 기록부죠. 이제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 사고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밑에 보시면 누유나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고요. 차는 1월 6일날 들어왔어요. 이제 들어온 지 4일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성능 보험료도 26,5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차량으로 구매하시면 굉장히 안심하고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크게 수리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투싼 IX입니다. 연식은 2009년도부터 13년도까지 출고가 됐어요. 유종은 이제 경유랑 휘발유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휘발유가 인기가 없던 때라서 휘발유 차량은 거의 없고요. 거의 다 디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0만 킬로 안쪽으로 보더라도 44대 정도가 있죠. 금액대는 이제 400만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 제가 지금 탄 차 전에 이 차량을 제가 탔었는데 차는 굉장히 잘 나가고요. 주행감도 좋아요. 다만 키로수가 많은 차량들은 조금 덜덜거리긴 하는데 이 차량들은 지금 키로수가 그래도 조금 짧은 편이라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보통 많이 구매하시는 등급이 럭셔리 등급이고요. 500만원 초반대에서 시세를 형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어 정도로 보시면 돼요. 590만원의 G색깔이고 안에 보시면 이제 아쉽게도 내비는 빠져있는 차량인데 스마트키는 또 들어가 있죠. 그리고 보시면 운전석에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때부터 통풍 시트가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리고 뒷자리에 열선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 보시면 전동 시트도 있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용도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없고 조수석 뒷문짝 하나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네요. 그 외에 이제 누유라던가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500만원대에서 가성비 좋은 SUV 전 투싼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조금 더 투자를 하시면 스포티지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모닝이 또 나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올뉴 모닝이 나왔고요. 지금 볼 거는 더 뉴 모닝이에요. 이제 보통 많이 구입하시는 등급이 이제 뭐 디럭스, 럭셔리 이 정도에서 많이 구입을 하시고요. 그래서 보게 되면 지금 금액대가 이제 400만원 후반대부터 500만원 초반대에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경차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조금 빨간색으로 튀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시세가 막 그렇게 싸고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왕이면 디럭스보다는 럭셔리 등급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밑으로 조금 내려가 보니까 549만원의 흰색이고요. 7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연식은 2015년도에 출고됐고 16년형이고요. 이제 겉에 외관 보시면 올뉴 모닝이랑 크게 차이가 없죠. 이제 럭셔리이기 때문에 스마트키도 들어가요. 그리고 안에 아틀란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경차에 이 정도면 옵션이 그래도 나름 준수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성능 기록부 보시면 이 차는 사고가 있네요. 이제 운전석 뒷문짝이랑 뒤엔다 쪽으로 경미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뒤엔다 쪽은 프레임 부분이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긴 해요. 그리고 다음으로 볼 차량은 소울이고요. 2008년도부터 13년도까지 출고가 됐어요. 그리고 유종은 휘발유가 있고 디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원하시는 모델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보통 금액대는 지금 보시면 한 400만원대부터 시작을 하긴 해요. 여기서도 괜찮은 차량이 있을 수도 있고요. 보통 이제 500만원 한 중반대 정도에서 많이 구입을 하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도 이쯤에서 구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590만원대 2만 킬로 탄 차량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새 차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등급도 세이프티라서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외관 상태도 크게 이상이 없어 보이고 안에 보시면 내부도 거의 새 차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아요.
핸들이나 안에 내부 보시면 이쪽 대시보드 가니쉬 쪽도 굉장히 상태가 좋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상단에는 내비가 매립이 되어 있는 듯 보여지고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많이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짐을 실을 정도는 되기 때문에 이제 소형 SUV 500만원대에서 보신다면 저는 소울로 추천을 하고 싶고요. 이 차도 성능 기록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고 오른쪽 펜더 하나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네요. 그리고 밑에 누유가 없고 특이사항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이 하나 있네요. 그래서 같은 금액대에서 보신다면 이렇게 키로수가 조금 짧은 차량으로 보시면 차 상태는 좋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볼 차량은 뉴카렌스고요. 이 차량은 2006년도부터 2013년도까지 꽤 오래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오래된 차량들도 있기는 한데 이때 당시에는 LPG랑 디젤로 나왔는데 디젤 차량은 보니까 거의 없고 지금 LPG로만 8대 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수도권에 있는 매물 전체입니다. 그리고 제가 키로수를 10만 킬로 안쪽으로 보긴 했지만 10만 킬로 한 초반대 정도로 가면 차가 더 많아지긴 해요. 한 23대 정도 있는데 그러면 금액대가 조금 더 내려가긴 합니다. 저는 10만 킬로 초반대에서 구매를 하셔도 충분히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연식도 보시면 2009년식 정도가 많거든요. 그래서 하나 찍어보면 겉에 외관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제 영업용으로 짐을 조금 실으셔야 되는 분들이 타기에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300만원대에서도 충분히 괜찮은 차량이 있기는 하지만 이제 10만 킬로 안쪽으로 본다고 하시면 이제 400에서 500만원대 정도까지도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음으로 볼 차량은 포르테입니다. 이 차량은 2008년도부터 한 13년도까지 나왔고요. 포르테 쿠비라고 이렇게 범퍼가 살짝 틀려지고 2도어로 나온 차량이 있어요. 차가 조금 더 이쁘기는 합니다. 근데 보통 많이 구입을 하시는 건 이제 포르테 차량이고, 그래서 보시면 지금 300만원대에서도 시작하는 차량들이 있어요. 포르테 외관 상태도 나빠 보이지 않고 시트는 이제 직물로 되어 있고 등급은 조금 낮아 보이기는 하는데 성능 기록부 보시면 사고도 없어요. 왼쪽 휀다 하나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미세 누유가 하나 있긴 하네요. 아, 근데 밑에 보시면 특이사항에 이제 프론트 케이스 누유도 있고 사이드 멤버 부분 판금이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이 차는 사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렴한 차량이다. 그래서 지금 이 차도 마찬가지지만 시세보다 조금 저렴한 차량들은 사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한 400만원 중반대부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00만원 후반대, 500만원 초반대까지 가시면 이제 충분히 키로수 조금 짧고 괜찮은 차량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추천하는 차량이에요. 저도 예전에 많이 탔었는데 충분히 가성비 좋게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 비슷하게 나온 게 프라이드라고 있어요. 연식은 이제 11년도부터 15년도에 나왔던 올뉴 프라이드 차량이 있습니다. 이제 디젤 차량도 있기는 한데 보통 휘발유로 많이 구입을 하시고, 보면 지금 450만원에 흰색이고 76,000km 탄 차량이 있어요. 이제 디럭스라서 등급은 조금 낮은 편이고요. 겉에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모닝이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죠. 그리고 5도어라서 뒤에도 해치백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모닝보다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안에 내부 옵션은 내비나 뭐 하이패스 같은 거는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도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핸들 열선도 있네요. 그래서 디럭스 등급 치고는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 없고 오른쪽 펜더 하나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고 밑에 누유라던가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네요. 차는 1월 3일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 상태는 크게 이상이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 500만원까지 안 가더라도 400만원대에서도 가성비 좋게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 쪽으로 넘어가고요. 삼성 쪽에서는 추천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뉴 SM5 플래티넘 차량이 있고요. 2012년도부터 15년도까지 3년 정도 출고가 됐어요. 지금 보시면 금액대는 한 400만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500만원 중후반대면 충분히 10만 킬로 안쪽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 유종이 굉장히 다양해요. 휘발유도 있고 디젤도 있고 LPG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휘발유나 LPG가 조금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그쪽으로 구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 중에서 하나만 보게 되면 지금 590만원이고요. 흰색에 73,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겉에 외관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제 등급은 LE로 한 중간 등급 정도는 돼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스마트키라던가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도 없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밑에 누유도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다만 리콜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인이 안 된다고 합니다. 차는 12월 2일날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500만원대에서 볼 수 있는 중형차 중에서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이제 500만원대에서 중형차가 K5 1세대 YF 소나타, 이 차량들은 세타2 엔진이기 때문에 제가 가능하면 판매하고 싶지 않은 차량들이어서 제가 SM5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SM3 네오가 있습니다. 연식은 2014년도부터 출고가 됐고요. 그래서 연식이 좋아요. 근데 금액은 400만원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499만원의 흰색이고 13,000km 탄 차량이 있어요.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등급도 RE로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휠이 조금 좋은 휠로 장착이 되어 있죠. 이제 안에 내부 보시면 옵션도 이제 뭐 하이패스라던가 상단에 내비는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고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옵션도 나쁘지 않고 키로수도 짧은데 성능 기록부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도 없네요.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 없고 특이사항에도 내용이 없어요. 차는 12월 28일 날 들어왔습니다. 보면 가끔 이런 차도 있다니까요. 2015년도 5월 달에 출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수가 한 8년 정도 됐는데 키로수 만 킬로대의 차량이 있다. 저는 가성비 쪽으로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삼성 쪽이기 때문에 부품값이 조금 더 비쌀 수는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쌍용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봤었던 코란도 C 차량이 있는데 이거는 2011년도부터 13년도까지 나왔고요. 그 다음에 13년도부터 17년도까지 나온 뉴 코란도 C 차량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키로수는 10만 킬로 안쪽으로 봤는데 디젤 차기 때문에 12만 킬로 안쪽으로 보게 되면 한 400만 원대부터 시작한 차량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 500만 원대에서도 충분히 괜찮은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제 연식이 이 차량도 거의 10년 다 됐기 때문에 저는 10만 킬로대에서 구매하시면 그래도 키로수가 짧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장점이 아까 봤던 투싼 IX는 2009년도부터 출고가 됐기 때문에 연식이 조금 낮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연식이 보시면 년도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보다는 연식이 훨씬 더 높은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이제 하나만 찍어보도록 할 텐데 530만원이고요. 흰색에 92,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겉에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외형이고, 안에 내부 보시면 이제 상단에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 내비 장착되어 있고 뒤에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열선 시트도 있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상단에 썬루프까지 있네요. 뒷자리에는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 정도 옵션이면 저는 충분히 나쁘지 않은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 사고는 없지만 교환된 데가 한 3군데 정도 있네요. 운전석 뒷문짝하고 조수석 앞 뒷문짝 총 3곳이 교환이 되어 있네요. 그래도 이 차는 사고차로 들어가지 않아요. 문짝만 교환을 했기 때문에 단순 교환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아쉬운 게 이제 변속기 쪽에 미세 누유가 하나 있어요. 변속기 쪽은 보기는 해야 되지만 이제 만약에 수리를 한다고 하면 금액이 조금 비싼 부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변속기 쪽에 누유가 있는 차량은 배제하고 다른 차량으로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뉴코란도시 차량 봤고요. 500만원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이제 승용차랑 SUV 몇 대 보여드렸습니다. 연식은 이제 거의 10년 가까이 된 차량들이지만 지금 타셔도 충분히 가성비 좋게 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차량들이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보셨던 차량들 외에 내가 구입하고 싶은 차량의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댓글이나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영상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최근에 이제 영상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생겨서 지금 밀려있는 상태인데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